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릴 안될과학의 레알 짧은 과학, 긴급과학의 궤도입니다. 같지만 멋있어. 그동안 너무 멋있고 대단하고 근사한 과학만 보여드려서 아쉬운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한층 더 궤도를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시간, 과학 덕후의 결정판 이그노벨상입니다. 황당한 연구 영감의 공동 창립자이자 재현할 수 없는 결과에 관한 학술지의 편집장이었던 마크 에이브러햄스는 1991년 노벨상을 패러디한 상을 만들어냅니다. 재현해서도 안 되고 재현할 수도 없는 연구에 주는 이 상의 이름은 바로 이그노벨상. 수치스러운, 불명예스러운 이라는 뜻의 ignoble 이라는 단어에 노벨을 합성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황당한 연구 영감은 기존의 과학학술지를 풍자한 과학 유머에 대한 학술지로 1995년부터 두 달에 한 번씩 발행되고 있으며 이그노벨상 역시 여기서 수여하고 있습니다. 엉뚱한 과학계의 종합 비타민, 심지어 2001년부터는 과학자들을 위한 특별한 클럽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풍성하게 흘러내리는 모발을 가진 과학자들의 모임입니다. 이 모임의 명예회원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버트 아인슈타인, 리처드 파인만, 아이작 뉴턴 등이 있죠. 두뇌와 머리숱 모든 것을 다 가진 분들입니다. 이상한 클럽을 탄생시킨 사람들이 만든 상이지만 수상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사람들을 웃게 한다. 둘째, 그리고 생각하게 만든다. 어이가 없어서 처음에는 실소를 터뜨리지만 이내 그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게 만드는 연구가 바로 이그노벨상을 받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상인 이그노벨상은 그 시상식도 역시 특이합니다. 처음에는 MIT에서 시상식이 열렸으나 학교 측의 반대로 지금은 매년 9월 하버드 대학교의 샌더스극장에서 개최되죠. 시상식에는 무려 노벨상 수상자들이 참석하여 상을 수여합니다. 특히 수상 소감은 딱 1분 동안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시간이 지나면 1999년 도입한 희대의 시스템 미스 스위티푸가 무대에 등장하죠. 8살 어린아이인 미스 스위티푸는 수상자를 향해 지겨우니 그만하라며 계속해서 고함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이에 대한 수상자들의 반응도 다양한데 더 크게 소리 지르는 사람, 웃으며 내려가는 사람, 시작부터 스위티푸를 찾는 사람, 2003년에는 뇌물로 돈을 주는 사람까지 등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상으로 다시 한번 말하자면 처럼 1절, 2절, 3절, 4절, 뇌절까지 반복하는 교장 선생님, 부장님, 사장님, 단장님, 어르신들을 위한 스위티푸 국내 도입이 시급합니다. 그럼 이제 이그노벨상을 수상한 주요 연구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오랜만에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2017년 커피잔을 들고 걸을 때 쏟는 이유에 대한 연구로 이그노벨 유체역학상을 받은 한지원씨, 민족사관고등학교 재학 당시 썼던 낮은 진동에서 커피가 쏟아지는 현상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 덕분에 수상할 수 있었죠. 단순히 커피를 쏟는 이유뿐만 아니라 커피를 쏟지 않는 방법에 대한 해결책까지 제시했습니다. 주어진 시간 동안 하나의 완전한 형태의 진동이 일어난 횟수를 진동 주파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걷는 동안 컵이 흔들리면 공명 현상 때문에 컵 속 커피의 진동 주파수가 높아집니다. 따라서 어떻게든 이 주파수만 낮춰주면 커피가 밖으로 덜 튀기 때문에 쏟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커피 위에 거품을 얹고 컵의 윗부분을 잡은 뒤 뒤로 걷는다. 진동 주파수는 낮아지겠지만 넘어질 가능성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이미 긴급과학 리만가설편에서 갖고 있었던 의문, 고양이는 왜 액체일까요? 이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던 과학자도 있었습니다. 프랑스 리옹대학교의 앙투안은 고양이의 유변학이라는 논문으로 2017년 이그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죠. 유변학은 물질의 움직임과 변형을 연구하는 학문으로 특히 기체, 액체, 고체 등의 상태 중에서 물질이 두 가지 이상의 복합적인 성질을 보이는 현상에 대해 연구합니다. 액체이긴 하지만 고체인가 싶은 치약이나 토마토 케첩 등도 연구 대상이죠. 형태를 유지하며 탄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물체는 고체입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공간을 채우는 물체는 액체죠.
연구에 의하면 흥분한 아기 고양이는 고체에 가깝고 차분한 늙은 고양이는 비교적 액체 성질을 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고양이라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액체가 될 수도 혹은 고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시각으로 세상을 보느냐에 따라 당연한 것들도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먹으면 콧잔등을 찡하게 만드는 고추냉이를 공기 중에 뿌려서 골아떨어진 사람을 잠에서 깨우는 연구도 있습니다. 일본 고베에 본사를 둔 에어워터 세이프티 서비스사의 직원들이 특허를 낸 고추냉이 알람은 2011년 이그노벨 화학상을 받았습니다. 알람 재료로 썩은 계란을 포함해서 온갖 냄새를 테스트했는데 고추냉이가 가장 효과가 좋았다고 하네요. 이 알람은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청각장애인들이 화재 등의 비상 상황에 대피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빈 맥주병과 술이 가득 찬 맥주병, 뭘로 후려쳐야 뒤통수가 잘 깨질까요? 도무지 이런 연구를 왜 했을까 싶겠지만 논문이 게재된 학술지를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바로 범죄수사 및 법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입니다. 수상자인 스테판 볼리거 박사는 맥주병이 흉기로 충분히 치명적이라는 것을 확인했으며 빈 맥주병이 더 위험하다는 결론을 얻었죠. 물론 둘 다 두개골의 약한 부위보다는 강하니 술집에서 싸움이 나도 맥주병으로 머리를 때리면 안 됩니다. 아주 특별한 과학자의 이야기도 소개해드리죠. 밀레니엄 버그를 걱정하며 베이비들이 태어나던 2000년 한 청년은 자기장으로 불쌍한 개구리를 공중부양시킵니다. 바로 개구리가 반자성을 띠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였죠. 이 연구로 이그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던 그는 그로부터 10년 뒤 다시 한번 시상식 무대에 오릅니다. 하지만 이번엔 하버드가 아닌 스톡홀름이었죠. 바로 그래핀 연구로 2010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안드레 가임입니다. 모두가 한 겹의 탄소 원자를 만들어내기 위해 머리를 싸매고 있던 와중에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한 매우 창의적인 방식으로 그래핀을 추출한 그는 현재까지 노벨상과 이그노벨상을 모두 수상한 유일한 과학자입니다. 먹어서 살찌는 것이 아니라 많이 먹어서 살찌는 것이라는 말이 있죠. 인류의 숙원 다이어트와 관련된 연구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1인분만 먹고도 2인분을 먹은 기분을 낼 수 있을까? 같은 양으로 포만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작은 접시에 음식을 담으라는 말을 들어봤을 겁니다. 2007년 브라이언 완싱크는 주변 환경과 인간의 식습관에 관한 연구로 이그노벨 영양학상을 받았죠. 이모, 여기 2인분 같은 1인분이요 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이그노벨상을 수상한 뒤에 더욱 유명해졌고 다양한 방송을 통해 그의 연구 내용은 널리 퍼졌습니다. 그의 주요 연구들이 조작되었다는 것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말이죠. 놀랍게도 완싱크의 논문들은 통계학적인 오류를 갖고 있었습니다. 작은 접시에 더 적은 양의 음식을 담았던 학생들이 술을 먹었을 가능성도 무시했으며 심지어 대부분의 남학생들은 그릇 크기에 따라 담는 양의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죠. 그 외에도 수많은 연구에서 통계 분석과 결과를 조작하며 사기극을 벌였던 완싱크, 그가 쓴 수십 편의 논문들은 줄줄이 철회되었고 2018년 결국 교수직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논문을 인용한 수천 편의 논문들, 셀 수 없는 연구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그노벨상을 통해 사람들에게 유쾌함을 선사했던 완싱크의 연구는 결국 비리로 얼룩진 쓴웃음을 남겼지만 인간의 인지와 행동을 연구하는 과학의 가치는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통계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공유하고 보다 엄격한 자기검열을 통해 신뢰할 수 있는 결과에 가까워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인간은 어떤 상황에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누군가의 멋진 성공이든 피와 땀과 눈물 어린 노력 끝에 실패든 의도된 잘못이든 순수한 장난이든 그 의도나 과정 그리고 결과를 종합하여 어제보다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그노벨상의 핵심 가치는 웃음을 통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그걸 다시 과학으로 이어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황당하지만 특별한 상의 존재 자체가 우리에게 과학을 향한 시선에 대한 질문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안될 과학처럼 말이죠. 이그노벨상은 어떤 과학자들에게는 노벨상보다도 더 매력적인 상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을 바꿀 만한 이론을 발견하거나 최초의 실험적 증거를 관측하지는 못해도 우리가 과학을 왜 이렇게 즐겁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특별한 해답을 남길 수 있으니까요. 최초의 원자로 개발에 성공한 물리학자 엔리코 페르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과학자에겐 두 가지 결과만 존재한다. 만약 결과가 가설과 일치한다면 우린 무언가 발견을 한 것이며, 결과가 가설과 다르다면 이건 역시 새로운 발견에 성공한 것이다. 현상에 대한 순수한 호기심과 끈기 있는 과학적 사고만 있다면 어떠한 연구를 통해서도 인류는 끊임없이 진보할 것이라 기대하며 언젠가 이그노벨 설명상 받기를 꿈꾸는 가장 핫한 과학, 긴급과학의 궤도였습니다. 요번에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